와, 와, 뭐죠? 뭘 가지고 오신 거야 지금? 메인 가게랑 내부 구성품 다 꾸며줬고, 배경이 되는 건물들은 기존 게임에 있는 유럽풍 설계도 건물들을 가져오셨다고 했었거든요. 너무 이 구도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와 있어요. 구도를 이렇게 일부러 잡아서 저장을 하셨나? 야, 이 건물에 페인트가 벗겨져 있는 어, 요런 느낌들도 이거 다 저거 그 데칼을 이용하셨겠죠? 자전거가 있어서 자전거랑 이 벤치랑 가로등이랑 이 벽등이랑, 아니 나무가 하, 진짜 말이 안 나옵니다. 와, 일단 들어가 봅시다. 해마 스토어, 해마네 가게 뭐 이런 느낌이죠. 와, 밖에서 보는데 제가 감히 이거를 어떻게 평가하죠? 해마님, 저 들어가 볼게요. 야, 너무 잘 만드셨다. 와, 지금 내 표정이 이거야. 아니, 전체적으로 너무 완벽한데요? 아니, 진짜 있을 것 같은 건물이야. 조명 위치며, 그래 이거야. 레일, 레일 조명. 그래, 딱 이렇게 생겼어. 벽에 붙어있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은 이렇게 벽이랑 조금 어, 떨어져가지고 이게 전체 매장을 둘러서 이렇게 레일 형식으로 돼 있더라고. 와, 진짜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. 기념품들도 꽉꽉 차 있어요. 해마님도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살짝 더 내고 싶으셨나봐. 이런 루돌프며 크리스마스 장식, 뭐 이런 조명들도 이 별 이런 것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데, 여기는 뭘까요? 직원, 직원실을 가림막으로 해놓은 것인가? 뭔가 피팅룸 같은 건가? 아, 근데 피팅룸은 필요 없잖아. 아마 직원 근처에 있는 걸로 봐서는 직원실인 것 같아요. 티셔츠도 위아래 위아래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패턴으로. 뒤에 <laughs> 코알라. 와, 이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? 배치한 것도 그렇고요. 이런 거 디자인 이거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. 와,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? 건물? <gasps> 어, 옆에도 입구가 있네. 건물 외관이 좀 심심해 보일 수 있어서 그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. 글씨 이거 어떻게 한 거냐고? 어, 그러게. 이거 뭐지? 실례하겠습니다. 좀 뜯어볼게요. 이런 것도 파헤쳐 봐야지. 이게 뭐죠? 아! <gasps> 이거 저거잖아. 글꼴 쉼표로 만드셨네. 이거 다? 이거 다 쉼표네? 쉼표로 이런 폰트가 나오네요. 카페트 딱 깔아가지고 상품들 이렇게 진열해 놓고 이렇게 유리까지 딱 해주니까, 와, 와, 조명, 조명, <laughs> 조명 안 볼 수가 없겠다 이거. 와, 뭐야. 어? 이거 글씨가 더 또렷하게 보여. 뭔가 낮에 봤을 때랑 느낌 다르지 않아요?
아, 오히려 선택됐을 때 그 느낌이 좋았는데. 아, <laughs> 아 선택돼서 아 뭔가 더 이렇게 도드라져 보인다 할까? 더 또렷하게 보여가지고 뭐지, 밤에 갑자기 빛이 비치니까 이게 글씨까지 바뀌어버리네? 그 생각하면서 봤는데, 와, 느낌 너무 좋아요. 따뜻해 따뜻해 분위기. 조명까지도 완벽하십니다. 이게 플래닛주 특성상 어두운 부분들이 있기는 한데, 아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조명도 잘 표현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게요. 조명이 몇 개가 들어갔을까요? 유럽 엘이디 등따개, 등마개? 아? <gasps> 아니 등마개로 어떻게 이렇게 되죠? 뭐가 얼마나 들... <laughs> 잠깐만요. 이 조명은 언제 나오나요? 아, 몇 개야 이거? 이거 하나가 이백오십사 개인데? 아, 빛이 나. 조명이네. 이 안에 조명이 들어있네. 국내 유저 거 보면서 현타 오기는 또 그렇게 쉽지 않은데, 뭔가 여기 밝기랑 여기랑 밝기가 달라요. 색깔이 달라. 와, 뒤로 나가는데 너무 조-, 느낌 좋아. 문도 이렇게 열려 있어가지고 밤까지 실망시키지 않으시는 <laughs> 혜마님의 기념품숍 같이 봤습니다.